오늘 하루 가장 떠들썩하고 시끄러웠던 게 윤석열의 4차 담화문 발표였습니다. 이거는 좋게 말하면 자기 변론이지만 나쁘게 말하면 미친놈의 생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결론은 자기는 잘못 없다 이겁니다. 나는 대통령으로서 행사할 수 있는 통치 행사를 한 것밖에 안 된다. 내란은 아니었다. 어제부터 국힘 의원들이 일제히 떠들기 시작했던 내란이라고 보기 힘들다라는 그 주장, 그 프레임으로 이제 일괄적으로 다 입을 맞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참 웃기는 이야기 중에 한 개가 선관위 부정선거를 주장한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또 선관위에서 그러면 당신 대선 당선도 부정하는 거냐, 자기 부정일 뿐이다 라고 정면 반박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참 이 행위에 대해서까지도 대통령 말이 맞다라는 미친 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건지는 조금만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면 다 알 것입니다. 허구날 술에 취해 쩔었던 한 술주정뱅이의 어처구니 없는 불장난이 비상계엄령이었고, 자기 입으로 내가 정말 하려고 했으면 토요일 날 했지 왜 사람들 붐비는 그 날짜를 했겠냐고 이야기합니다. 그거 자체가 처음부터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이런 미친놈이 있나라는 이야기와 같은 맥락입니다. 무능하고 멍청해서 그런 겁니다. 참 하늘의 달빛은 언제나 그때 그 자리를 비춰줍니다. 그런데 우리의 윤석열은 전 세계에 이렇게 화려하게 대한민국을 빛내고 있습니다. CNN에서 거론한 윤석열에 대한 기사 잠시 거론하여 보겠습니다. 미국에서는 벌써 윤석열에 대해서 손절을 했고, 그리고 제2계엄은 없다. 민주주의 절차에 따라서 모든 것이 이양되기를 바란다라는 공식 발표 외에 일절 아무런 주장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윤석열이란 인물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는지 그것은 시시각각 전해지는 소식들을 통해서 곁다리로 저희가 짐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CNN에서는 대통령이 계엄령으로 인해 사임을 거부함에 따라 한국 여당이 탄핵을 지지한다라고 오늘 기사를 뽑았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제대로 뒤통수 한번 맞고 이제 정신 차렸습니다. 아, 이제는 탄핵해야 되겠다라고 돌아섰습니다.
국힘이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이번 주 토요일은 나라의 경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라의 참혹한 재앙의 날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금주 토요일 모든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이 어처구니 없는 미치광이를 이제는 그만 대통령 자리에서 끄집어 내려야 됩니다. 그것만이 파국으로 치닫는 이 대한민국을 멈춰 세우고 다시 살릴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모든 생각들이 이제 하나로 뭉쳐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모든 사람의 마음에 오늘의 이 담화문이 결정을 내리는 기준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